그 사백십팔 차 국회 국방위원회 진술과 그때 국회 내란 국조특위에서 당시 출동한 특전사령관, 수방사령관, 일공수여단장, 칠공칠 부대장 등은 지휘관들이 일관되게 국회에 투입한 병력이 실탄을 휴대한 사실이 전혀 없다라고 진술하고 있는데요. 출동한 부대가 실탄을 휴대한 바 없죠?
예, 개인 휴대를 하지 않았습니다. 대-, 애당초 대통령께서 지침을 개인 지급하지 말고 개인 휴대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다 일괄적으로 그렇게 통일을 했고요.
예.
근데 이게 자꾸 헷갈리는 게 뭐냐면 군 부대가 출동을 하게 되면요, 기본적으로 개인 학위하고 실탄을 휴대하는 건 기본입니다. 근데 개인 학위는 놔두고라도 실탄을 휴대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. 어떻게 하느냐면 실탄을 휴대하는 것은 개인에게 실탄을 지급해서 개인이 휴대하는 방안이 있고요. 또 하나는 어, 대대급이나 대급의 대급에서 통합 보관을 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 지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안전 문제 때문에 개인에게 지급하지 않고 통합 보관했다는 것입니다.
예.
그래서 이거를 자꾸 이제 언론에서도 왜 실탄 가져갔는데 어, 안 가져갔다 그러냐 이렇게 얘기하는데요. 가져가긴 가져갔죠. 그런데 통합 보관했다는 겁니다. 통합 보관해서 대대급이나 대급이 그 통합 보관한 상태에서 휴대를 한 것이죠. 그런 차이가 있다.
개인이, 개인이 휴대한 바는 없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 그리고 개인 휴대 안 한 것은 안전 때문에 안 한 겁니다.
예. 예, 알겠습니다.
네.
어,